한국의 편의점 업계의 지금 최고 이강 구도에서 씨유냐 지에스이십오냐 올해 일 위가 누가 될까요? 한번 좀 실적, 주가 상황 관련된 시장 환경 포함해서 한번 일 부에서는요 이 내용 살펴보고 이 부는 성장 탈출 전략 해서 이 회에 걸쳐서 한번 좀 특집으로 방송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조철희 오칠구 코너 백육십이 회 방송입니다. 편, 한국의 편의점은 올해 지금 실적이 계속 좋습니다. 자, 천구백구십 년대 편, 한국 편의점 시작해서 지금 삼십 년이 넘었고요. 편의점의 양강구도에서 지금 이미 오만 오천 점포 정도 이루고 있습니다. 자, 올해 한 사에서 오 퍼센트 매출이 성장하면요, 한 이십칠조 원대 매출 규모로 이미 대형마트는 앞섰고요. 백화점이 올해 실적이 주춤하고 있고 이, 삼 년 전에는 저 최고의 실적을 냈는데 조만간 또 백화점을 앞설 가능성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일 인 가구의 증가수, 우리 이제 세대 가구 중에 일 인 가구가 이미 삼분의 일을 넘어섰고, 저, 그만큼 시장 규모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크기 때문에 편의점의 다양한 내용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 시장 환경은, 어, 전반적으로 이제 편의점 점포가 전국에 한 오만 오천 개 있는데요. 우리나라 일 인당 편의점 점포 수 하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그래서 지금 편의점 시장 구조에서 항상 점포수 일 등 하면은 씨유였죠. 비지에프 리테일의 씨유가 있고요. 또 매출 규모 일 등은 지에스 리테일의 지에스이십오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올해 씨유가 결국은 저기 삼관왕을 가져가려고 지금 올해 목표를 갖고 지금 도전장을 내밀었는데요. 삼 분기 실적이 나온 거 보니까 영업이익은 씨유가 이겼고 역시 매출 규모에서는 지에스사입니다. 그래서 한번 좀 자, 우선 매출 규모 면에서 지금 살펴보면요. 어, 지난 삼 년간에 지에스가 항상 앞섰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육조 구천칠백십오억, 이십일 년에는 칠조 이천백십삼억, 이천이십이 년에 매출은 칠조 칠천팔백억입니다. 자, 씨유는 이천이십 년 육조 천육백칠십팔억, 이십일 년에 육조 칠천팔백십이억, 이천이십이 년에는 칠조 육천백오십칠억으로, 그러니까 그 이천이십 년에는 매출 규모가 한 팔천억 이상, 이천이십일 년에는 사천삼백억으로 계속 씨유가 추격했는데요. 지난 이천이십이 년에는 천육백사십삼억으로 상당히 매출 규모까지 폭을 줄여나갔습니다. 그래서 올해 지금 이천이십삼 년 시작할 때 씨유, 비지에프 리테일에서는요, 올해 매출 규모도 지금 목표로 지에스를 앞서야겠다 했는데 요 상황 지금 거의 비등한 상황이 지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실적을 이천이십삼 년 최근 삼 분기 실적이 지에스가 매출이 이조 이천이백구억이고요. 씨유가 이조 이천육십팔억. 그래서 올해 이천이십삼 년 일, 이, 삼 분기 실적을 합치니까 지에스 이십오 육조 천칠백구십오억, 씨유는 육조 천오백사십육억에서 지금 이백사십구억의 격차입니다. 자, 점포수에서는 항상 최근 들어서 지금 어, 씨유가 앞서갔고요. 이천이십이 년 말 데이터 씨유 만 육천칠백팔십칠 점, 지에스 이십오가 만 육천사백사십팔 점포로 한 삼백 점 이상 점포수에서는 지금 씨유가 앞서가고 있고요. 지금, 어, 작년에 미니스톱을 인수한 세븐일레븐이 합쳐서 한 만 사천 삼천삼백 점포, 이마트 이십사가 육천삼백육십오. 그래서 기타 편의점이 있어서 한 오, 약 오만 오천 점포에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 분기 실적에서 보면은 매출은 지에스 이십오가 백사십일억을 앞섰고요. 영업이익 면에서는 비지에프 리테일이 구십억을 앞서면서 어떻게 보면은 엎치락 뒤치락 이 상황이 계속. 자, 이대로 가면은 뭐 사 분기 결산 지금 가장 중요한 시즌 아닙니까? 십일월. 뭐 중국에서는 이제 얼마 전에 광군절이 끝났고요. 자, 우리나라도 페-, 페스티벌 세일데이도 들어가 있고 십이월 결산 이전에 상품을 갖다가 소진하는 것도 있어서 아마 프로모션은 더 많아질 걸로 지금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대로 가면은 이천이십삼 년 마-, 말에 이제 사 분기까지의 데이터 실적은요, 항상 두 달 후죠. 이천이십사 년 이월에 결산 자료 나오면서 나올 것 같은데요. 지금 지에스 이십오는 매출 규모 팔조 원 넘어설 것 같고, 씨유도 비지에프 리테일도 지금 팔조는 넘어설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상황에서 지금 기업 상황에 지금 삼 분기 실적에 관련해서 어, 지에스 리테일이 조금 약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에스 리테일은 편의점 사업이 주력 사업이면서 편의점 외에 다양한 사업을 좀 하고 있죠. 대표적으로 이제 편의점이 삼 분기에서도 상당히 약진해서 매출 규모도 그렇고 영업이익도 지금 잘 나오고 있는데요. 자, 한 슈퍼마켓 사업이 있고요. 일 점 오조 원 안 되는. 그 다음에 홈쇼핑 사업. 홈쇼핑도 지금 뭐 이, 삼 년 전에 인수해 갖고, 어, 착실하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홈쇼핑이 한 십 퍼센트 매출 규모가 급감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드럭스토어 올리브영이 있고요. 또 호텔 사업 파르나스 인터컨티넨탈에서 파르나스 빌딩에서 이제 그랜드 코엑스, 나인트리 뭐 이, 이 관련된 사업이 있는데 호텔 사업이 코로나 때 주춤하다가 작년부터 지금 호텔 사업이 투숙의 부킹률이 한 팔십 퍼센트 투숙할 정도로 지금 최근에 실적이 크게 지금 개선된 것이 지에스 리테일의 좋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이대로 가면은 지에스 리테일은, 어, 지금 편의점이 한 팔조 원은 넘어설 것 같고요. 자, 이천이십삼 년 예상 매출액이 지금 십일조 칠천구백사십구억 원 예상해서 영업이익 한 삼천육백이십팔억 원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지난 이천이십이 년 결산에 십일조 이천이백육, 이천이백육십사억에 비해서 오천억 정도 이상 지금 증가하는 목, 매출이 나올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비지에프 리테일도요. 뭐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칠조 육천백오십팔억에 이천오백이십사억 영업이익을 냈거든요. 근데 올해 이대로 가면은 한 팔조 이천칠백억 정도 전후 매출이 예상되고요. 영업이익도 한 약 이천육백억 정도 영업이익이 앞설 것 같다. 거의 예상된 영업이익을 보더라도 비슷하고요. 매출 규모 거의 근소한 차이로 씨유냐 지에스이십오냐 거의 지금 십일월 중간 지금 남았는데요. 십이월까지 앞으로 사십오 일 동안 현재 진행 중이지만은 이 두 기업이 편의점이 고객지향적으로 또 상품도 많이 팔아서 지금 매출 영업이 올리는 것이 좀 중요할 걸로 가-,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관해서 한번 주가 상황 좀 잠깐 좀 언급해 보겠습니다. 이 두 회사의 차이점은요. 최근에 우리나라 대형 유통기업들이 공영들이 시가총액이 진짜 이조 원 좀 언더 넘든가 이조를 무너진 지금 기업들도 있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편의점 업계 지금 두 개의 기업을 보니까 비지에프 리테일이 잘 나갈 때 일 년 전에 레인지를 보니까 시가총액이 삼조 원 넘어선 상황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방표, 발, 방송을 하는 현 시점에서는 지에스 리테일이 시, 에, 주, 주식이 약 이만 사천팔백오십 원, 이만 오천 원 안팎이 돼갖고요. 시가총액이 이조 육천억 원. 자, 비지에프 리테일은 십사만 원대, 십사만 천이백 원, 시가총액이 이조 오천억 정도입니다. 그래서 시가총액 면에서는 과거에 지금 지에스 리테일이 결국은 비지에프 리테일한테 밀린 상황이 있었는데 최근 들어서 거의 한 천억 원 이상 시가총액 면에서는 좀 앞서고 있습니다. 자, 이게 삼 분기 실적 상황에서 지금 여러 가지가 이제 다양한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자, 씨유는 왜 이렇게 지금 예상외로 선전 못했냐 그랬더니 씨유의 지금 실적 발표에 의해서 매출이 예상보다 좀 정체됐다. 최근 들어 뭐 이상기후도 있고요. 영업 환경에 어려움이 있어서 외형 성장의 실현이 조금 예상보다 지금 못 미쳤다 이런 얘기를 좀 하고요. 또 올해 칠월, 팔월 들어서 지금 <clears throat> 다양한 지금 장마도 있었고 또 구월 달에 황금 연휴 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일 년 전에 이제 엔데믹이 되면서 황금 연휴 때 지금 장기적 그런 이제 해외여행을 갔다가 예, 국내에서 많이 나가서 그 영향도 좀 있었다. 이렇게 한번 실적 발표의 요인을 분석했습니다. 자, 지에스 리테일은 신규 점포 증가, 또 정보 도시락, 뭐 차별화 상품 개발 등 지금 매출의 상승 요인이 됐고요. 그 다음에 온라인 전략, 지금 오투오라 그러는 전략이 주요했고 차별화된 피비 상품이 매출에 많았다. 여러분들 씨유하고 지에스 이십오 매장 가면 특이한 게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우리나라는 뭐 투 플러스 원 많이 줄 때는 쓰리 플러스 원, 투 플러스 투, 원 플러스 원 기본으로 있는데요. 그 중에 아마 지에스의 상품 라인업에 그 다음에 특혜가 프로모션 이전에 많이 있었던 걸로 지금 기억이 되네요. 그래서 이 부분 관련해서 지금 이 두 회사가 마지막에 어떻게 공략을 할까 한번 좀 주목해 봐야 되겠다. 자, 어느 생활, 어느 순간에 우리 생활에 이제 생활 밀착형, 생활 편리형 하면 두 가지가 생각나네요. 우리의 편의점, convenience store와 그 다음에 우리의 지금 택배, 항상 집 앞에 갖다 주는 택배, 이 두 개. 그래서 이, 이 편의점에는 이제 시간, 장소, 시간 스물네 시간에 장소, 집 근처, 사무실 근처, 그 다음에 구매, 항상 잘 팔리는 상품, 소비자가 원하는, 고객이 원하는 걸 바로 앞에 삼 분 안에 구매할 수 있는 동, 라이, 트라이앵글 동선이 돼 있죠. 여기에 이제 물건을 잘 파는 역할도 중요하지만요. 여기에는 후방 백지원 부대 지금 물류의 역할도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유통은 판매, 매출 지향적으로 간다면은 특히 물류는 지금 후방 지원으로서 발주 보충하면은 적재적소에 와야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시장에서 지금 누가 일 등 되나 누가 이 등 되나 현상에서는 거의 비슷합니다. 매출 규모는 지에스 이십오가 삼 분기까지 승, 영업이익은 씨유가 소폭 승, 편의점 점포수는 지금 한 삼백 점 차이지만은 지에스도 올해 들어서 점포를 갖다가 많이 강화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 분기 사십오 일 동안의 데이터가 아마 승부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냥 편의점 자체가 마지막에 이제 편의점을 움직이다 보면은 편의점의 역사가 다양합니다. 그래서 참, 참고로 편의점 천구백육십 년대 미국의 소매업태로 생겨서요. 일곱 시에 문을 열어서 밤 열한 시에 문을 닫는다. 그래서 세븐일레븐입니다. 그렇지만은 항상 미국에는 이제 항상 밀집도도 있지만은 안전한 게 편의점에 에이티엠 기계도 옆에 있어서 참 중요했는데요. 편의점 세븐일레븐을 만드는 회사가 사우스랜드라는 회사가 있었는데요. 이 일, 미국의 편의점을 갖다가 일본은 천구백칠십 년대에 지금 세븐일레븐 재팬을 갖다가 이토요카도 그룹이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일본의 편의점 벌써 한 오십 년 됐네요. 그리고 천구백구십일 년에 미국의 세븐일레븐 본사가 경영난에 악화돼서 지금 세븐일레븐 재팬이 미국의 사우스랜드사를 인수하면서 편의점 왕국으로 좀 들어섰죠. 지금 전 세계 지금 편의점으로 지금 세븐일레븐 재팬은 천구백구십 년대 때 진출해서 나가 있고, 또 한국의 편의점들도 이천십팔 년 이후부터 지금 중앙아시아, 아세안 지역으로 좀 공략하고 있습니다. 요 내용은 다음 방송 이 부 편에서 방송하겠지만요. 오십 년 이상 된 세븐일레븐 재팬을 포함해서 일본의 편의점, 그 다음에 삼십 년을 넘어선 한국의 편의점, 이 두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일본은 오십 년대 갖고 편의점이 약 육만 점포까지 가다가 좀 주춤해서 코로나 이후에 점포가 줄기 시작해서 약 오만 육천 점포고요. 한국은 현재 지금 삼 년 전부터 인구가 줄고 이 상황에서 한국도 지금 약 오만 오천 점포입니다. 점포수에서는 한국이 상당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점포의 매장 규모가 다릅니다. 일본의 매장 규모는 한국의 두 배에서 세 배, 앞에는 parking area 주차 공간이 다섯 대에서 큰 데는 열 대 이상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한국은 파파마마 스토어가 리플레이스에서 편의점 된 상황도 많이 있어서 매장 규모가 적기 때문에 상품의 라인업, 에스케이도 상당히 일본에 비해서 적은 편이죠. 그러다 보니까 일일 매출 단가가 다릅니다. 한국에서는 이백만 원 이하 되는 편의점이 다수를 차지하고 있고요. 일본은 편의점 삼 사, 세븐일레븐이 이만 천 점포, 패밀리마트, 로손, 빅 삼강 구도 중에서 보통 매출 규모가 일일 사백만 원 이상, 사십만 원이죠. 많게는 육백만 원 넘는 편의점 매장도 지금 다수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편의점의 상황에서 우리나라가 지금 인구는 정체하고 국내 시장에서는 지금 이십칠조 원까지 올해까지는 호조를 나타내지만은 이 시장이 해외 먹거리 성장 탈출 전략으로서는 해외를 나가서 공략하는 것이 더 중요할 것 같아서 이 부분은 이 부 방송, 다음 방송에서 한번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과 더불어서 함께하는 조철희 오칠구 코너 한번 좀 정리했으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 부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